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는 뭐 가정용 전기도 있고요, 상업용 전기도 있고 산업용 전기도 있고 뭐 이래요. 근데 뭐 저희는 공장만 하니까 주택 전기는 뭐 필요가 없고요. 공장에 관해서 많이들 물어보는 것 중에 전기 승압 비용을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전기를 승압을 했을 경우에 두 가지를 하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세금처럼 한전에다가 내야 될 돈이 있습니다. 그걸 보통은 그냥 한전 불입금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일종의 세금이에요. 그래서 그냥 한전 불입금에 무조건 내야 될 돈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공사비 업체가 공사를 이제 시키면, 전기업체한테 시키면 걔네들한테 전기 설비라든지 배전판이라든지 시공비 이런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공사비는 별도입니다. 그래서 이 공사비는 case by case 업체마다 이 시공비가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논외로 하고요. 저희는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살펴볼 거는 한전 불입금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이제 물어보는 게 이제 기존의 전기가 보통 신축 같은 경우에는 5kW 밖에는 전기를 안 넣어요. 그래서 이제 세입자들이 5kW를 가지고 만약에 20kW다, 30kW다 승압을 했을 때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거를 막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공사비는 별도예요. 그거는 사장님이 직접 업체를 선정을 해서 하시는 거고요. 한전에다가 납부해야 될 돈이 있습니다. 뭐 대부분 저압이에요. 90%가 다 저압이니까 고압은 그냥 논외로 하고요. 이 공중 공급이 있고 지중 공급이 있습니다. 이 공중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얘기해서 전봇대, 내 주변의 공장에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으면 공중으로 보시면 되고, 택지 개발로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다 지중이 되겠죠. 지중하고 공중하고 좀 틀려요. 근데 이제 화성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90%가 공중이니까 공중으로 이제 하겠습니다. 5km까지는 이렇게 되는 거고, 5km에서 추가되는 부분에 한해서 이게 86,000원이 나옵니다. 부가세 별도니까 86,000원이 아니죠. 86,000원에 부가세를 이제 계산을 하면 얼마냐?
94,600원이라는 돈이 나옵니다. 94,600원 계산하시면 1kW 이상을 승압을 했을 때 킬로당 94,600원을 한전에다가 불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kW짜리를 20kW로 승압을 했을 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94,600원 곱하기 15kW 하면은 금액이 141만 9천원이 나옵니다. 141만 9천원 나오고, 그 다음에 승압을 하려면 이제 전기업체한테 신청을 해야 되니까요. 이 공사비는 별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실무에서는 임대인한테 전기 승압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좀 10kW까지만 승압을 해달라, 15kW만 승압을 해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기를 이제 많이 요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계약하기 전에 임대인한테 전력을 꼭 15kW 이상, 20kW 이상 승압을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좀 많이 좀 강조 드리고 싶었던 거는, 한전에 보면 예를 들어서 이걸 한번 잘 보세요. 예전에 A라는 임차인이 전기를 40kW까지를 썼어요. 자기 돈을 내고 40까지 쭉 썼다가 이 임차인이 계약을 해지를 한 겁니다. 근데 다시 여기서 B라는 임차인이 이 공장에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자기는 전기를 그렇게 많이 쓰는 업종이 아니라서 10kW로 낮춰놨습니다. 10kW로. 이렇게 10kW로 낮춰놓고 B가 2년 후에 다시 나가버리면 이제 다시 C라는 임차인이 이제 들어오는데, 이 C라는 임차인이 자기는 10kW가 아니라 40kW 이상 써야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요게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 아닙니까? 이런 거 같은 게 어떻게 되냐면요, 한전의 약관에 보면 3년 경과 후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3년 이내에 전기 변동이 왔다 갔다 왔다 해도 나중에 추가로 전기요금, 세금을 한전 불입금 납부하지 말라라는 게 이게 조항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10kW 낮췄을 경우에 임차인이 3년 가기 전이니까 한 이때쯤 해서 전기를 한번 40kW로 올렸다가 한 달 정도 쓰시고 다시 전기를 낮추셔야 됩니다. 낮추셨다가 다시 이렇게 쭉 쓰시면, 그러면은 한전 불입금이 없습니다. 40kW면 어떻게 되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40kW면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40km 갔다가 10km 갔다가 10km가 다시 40km 가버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요. 아까 94,600원에 30km면 한전에 내야 될 돈만 약 283만 8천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임대인 같은 경우에 이걸 그냥 무시하고 그냥 그대로 방치를 하면은 전기 승합비 한전 불입금이 283만 원 정도를 더 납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임차인 같은 경우는 이 돈이 굉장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전기가 이렇게 10km짜리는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임대인이 이런 것도 조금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고요. 3년 조금 이전이다, 꼭 3년 정도 될 것 같다 하면은 기존의 임차인한테 한전 불입금을 얘기하시면서 한 달이나 두 달 정도만 전기료를 조금 올려라. 올리고 나서 다시 내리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합니다. 요걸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알아도 귀찮아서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똑똑하신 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전기 변동 이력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부에 다 적어놨다가 3년쯤 될 때 전기를 한번 올렸다가 유지했다가 좀 내리시고 이렇게 많이들 하시죠. 예, 요게 오늘 키포인트입니다. 이거 좀 무시하지 마시고요. 잘 적어놨다가 한번 해보십시오. 40km면 뭐 그런데 막 50km, 60km 같은 경우는 그 돈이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그러죠. 이게 40km에서 10km 간 건 따지고 보면 숫자 싸움인데 이거를 왜 한전에다가 다시 납부를 해야 되냐. 이거를 한전이 그거는 저기 폭리를 취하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한전에다 직접 전화를 했더니 한전의 입장은 그렇다고 합니다. 30km가 됐건 이거는 소멸성이기 때문에 기존 임차인한테 환급은 안 해주고요. 그 30km에 맞게끔 전기를 주기적으로 이 수선을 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한전은 이 금액을 소멸로 해서 기간이 지나면 반납을 안 한다고 합니다. 예, 돌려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공식 답변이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clears throat> 다음은 많이들 이제 임대차 계약서를 쓸 때 전기 사용 변경 신청서를 어디서 뽑아야 되냐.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막 답변을 해봤습니다. 스크랩 해봤어요. 여기 한전 네이버나 구글에 한전 사이버 지점을 이렇게 치시면 여기 보시면 이 서식 자료실이 있어요. 서식 자료실. 요걸 누르시면 돼요. 요걸 누르시고요.
그럼 서식 자료실에 보시면 맨 위쪽에 전기사용 계약 변경 신청서라고 있어요. 이게 한글 파일도 있고 PDF 파일이 있는데 한글 파일을 받아다가 변동 사항이 있는 것만 작성을 해서 팩스로 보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그냥 일반 사업자는 그냥 이거 서식 자료실 다운받아서 변동 내용만 적고 그 다음에 임대인 신분증 앞뒤 복사해서 팩스로 보내면 끝나는데요. 법인 같은 경우는 좀 틀려요. 그리고 또 전기를 30kW 이상 많이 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추가적으로 서류를 더 많이 요구합니다. 뭐 연대보증도 좀 세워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임차인이 전기를 한 쓰다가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이렇게 미납을 하고 돌연 잠적하는 사태가 많이 발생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특히 산업용 같은 경우에는 그 돈이 3개월치가 이제 이렇게 미납이 돼버리면 그 금액도 아마 100만 원, 200만 원씩 되거든요. 이거 한전에서 이거 받아야 되기 때문에 30kW 이상 고압으로 쓰시는 분들은 다 연대보증 세워라 뭐 이런 식으로 다 얘기를 해요. 그래서 구비 서류가 조금씩은 다 틀립니다. 고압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임차인 명의로 꼭 전기사용 변경 신청서를 바꾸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임대인이 그걸 귀찮아서 임차인 명의로 안 바꾸고 자기 명의로 그냥 쭉 쓰다가 기존 임차인이 전기료를 납부를 안 하고 그냥 딴 데로 이전을 해버리고 연락이 두절되면 한전에서는 미납 전기요금을 100% 건물 주인한테 구상권을 행사를 하고요. 임대인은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100% 다 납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전에서는 꼭 전기 사용자가 변경이 됐을 때 전기사용 변경 신청서를 작성을 해서 임차인 명의로 꼭 납부를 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한전에서 미납이 됐을 때 임대인이 아니라 먼저 임차인한테 고지서를 발부를 하죠. 그러면 이제 못 받은 돈이 있으면 한전에서도 그분들 연대보증인한테 먼저 얘기를 해서 채권을 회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꼭 공장 같은 경우에 임대차 계약서를 쓰면서 전기사용 변경 신청서도 같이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고요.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전 불입금은 종류별로 여러 가지가 많아요. 저압도 있고 고압도 있고 전기 선 자체가 5kW, 5kW가 <clears throat> 있는데 10kW로 한다든지 30kW로 한다든지 30kW로 하려면 전기선이 좀 굵어야 되겠죠.
증설도 다시 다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전문 전기업 면허를 갖고 계신 분들한테 한해서 전화를 해서 정확하게 견적을 내시고요. 견적을 내실 때 그 콘덴서 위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세심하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